자, 오늘은 포틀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과연 지금 팀을 갈아야 되느냐 마느냐겠지? 당연히 쟁점은. 그럼 일단 여태까지 왜 우승을 못했느냐를 한번 봐보자고. 결론부터 말하면은 릴라드, 맥칼럼, 너키치의 시대는 실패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 같아. 자, 로스터를 먼저 봐보자고. 모든 팀은 항상 말하지만 빅3를 먼저 짜고 그거에 맞춰서 롤 플레이어를 짜잖아. 그럼 포틀랜드는 당연히 릴라드와 맥칼럼이라는 투가드, 그리고 너키치라는 one big을 뒀으니까 이제 나머지 포워드 자원을 채워야 되잖아. 그럼 릴라드, 맥칼럼, 너키치가 부족한 거를 이 윙들이 채워줘야 되는 거지. 그럼 이 빅3가 부족한 게 뭐야? 누가 봐도 수비잖아. 그러니까 포틀랜드는 항상 이 빅3의 수비 약점을 채워줄 수 있는 선수들을 데리고 오려고 했어. 자, 그럼 수비 상황을 먼저 한번 봐보자고. 자, 일단 가드 두 명을 봤을 때 너무나 큰 약점이 있어. 스크린 대처에 너무 약해. 가뜩이나 사이즈도 안 좋은데 스크린 한번 걸면 없어져. 그러면 릴라드, 맥칼럼이 스크린을 타고 없어지면은 앞에 나타나는 건 당연히 너키치잖아? 근데 이 너키치도 발이 그렇게 빠른 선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스크린을 걸었을 때 스위치가 나오면은 릴라드, 맥칼럼도 mismatch고 너키치 쪽에서도 mismatch야. 이런 경우에서 요즘 NBA에서 많이 쓰는 거는 센터를 그냥 위로 쭉 올려버려. 그래서 어떻게든 솔로를 하게 만드는데, 이러면은 이제 뒤에서 포워드들을 얼마나 커버를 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항상 포틀랜드의 제1 과제는 과연 뒤에서 윙 자원들이 커버를 얼마나 잘 해줄 수 있을 것이냐. 매년 업그레이드를 해왔고 사이즈를 점점 키워나갔어. 대표적으로 리그에서 이 뒷공간 커버를 가장 잘하는 수비수라고 볼 수 있는 코빙턴이 있었는데, 코빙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틀랜드의 수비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았지. 그렇다고 나머지 선수들이 그렇게 수비가 안 좋았던 것도 아니야. 뭐 후드, 카멜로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사이즈에서 커버를 충분히 해줬고, 데릭 존스 주니어, 아리자 같은 선수들도 수비가 절대 안 좋은 선수라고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코빙턴이 있는데도 왜 수비가 안 됐느냐를 일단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너키치 같은 빅 맨이 나가려면 발이 빠르지가 않잖아. 한쪽을 확실하게 정해줘야 돼. 얘가 오른쪽으로 튀어나가게 할 건지 왼쪽으로 튀어나가게 할 건지 이거를 처음에 정해줘야 돼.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비수가 한쪽으로 붙어서 체스트 펌핑을 쳐주면서 한쪽으로 가게 몰아야 돼. 근데 릴라드랑 맥칼럼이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키치가 튀어나가려고 해도 성공적으로 트랩을 걸 수가 없어. 그러니까 뒤에서 아무리 커버를 잘 쳐주는 애들이 있어도 앞에서 너무 망가져 버리니까 로테이션이 돌 수가 없는 거지. 릴라드, 맥칼럼, 너키치 이 세 명의 빅3로 팀을 구성을 했을 때에는 수비에서 약점을 커버를 할 수가 없다. 아, 그렇지. 선스랑 어떻게 보면 비교하기 되게 좋지? 근데 일단 가장 큰 차이점 두 개가 있어. 일단 폴은 수비가 좋아. 그리고 너키치가 버티는 수비는 좋지만 스위치 됐을 때 발이 빠른 수비수가 아니라고 했잖아? 근데 에이튼은 일단 발이 어느 정도 빨라.
이게 커버가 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선즈도 이 빅3가 있을 때 사이즈가 좋은 윙 자원으로 나머지 두 명을 채우는데 에이튼이 어느 정도 수비에서 커버가 되니까 구멍이 없는 거야. 그리고 사실 빅3를 리그에서 봤을 때 가드 두 명에 센터 하나가 있는 팀이 굉장히 흔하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골든스테이트가 있지. 커리, 탐슨, 그리고 드레이먼드 그린. 근데 일단 탐슨 스위치하면 다 막을 수 있지. 그린 스위치하면 다 막을 수 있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빅3에서 사이즈랑 기동력이 따라와줘야 된다는 거야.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3명이 다 너무나 pick and roll 수비에서 큰 약점을 보였다는 거지. 그렇지, 이거는 증명이 됐다고 생각을 해. 코빙턴이 있는데 수비에서 문제가 있다? 이건 답이 없는 거야. 릴라드, 맥칼럼, 너키치 조합은 우승할 수 없다. 딱 나온 거지. 그러면 일단 수비 얘기하고 있으니까 수비만 보자고. 뭐 salary, 공격 이런 거를 다 치차하고, 일단 코빙턴을 팔았다는 거는 뒷공간을 어느 정도 포기를 한다는 거잖아. 그럼 뒷공간을 포기한다는 거는 너키치를 뒤로 내린다는 거야. 너키치를 뒤로 내리면 그만큼 코너에서 help가 안 와도 되니까 3점 라인에서 최대한 공백을 주지 않아야지 센터가 덜 올라가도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리그에서 굉장히 잘하는 대표적인 선수가 누구냐면은 에릭 블레소가 있어. 블레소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은 스크린을 탔을 때 이렇게 쭉 타고 넘어와서 뒤로 따라가가지고 상대가 미드레인지 쏘면은 이렇게 쭉 점프해서 막는 거야. 이거를 되게 잘해. 그래서 밀워키가 블레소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비팀이 될 수 있었었단 말이야. 자, 그럼 만약에 이제 코빙턴이 없고 블레소가 있는 상황에서 수비를 짠다면은 무조건 센터를 뒤로 내리고 가드가 스크린을 타고 쭉 따라서 미드레인지를 contest를 하게 해야 되겠지. 그리고 지금 블레이저스의 로스터를 봤을 때 앤서니, 맥컬럼, 그리고 파월 이렇게 세 명이 클러치 때 뛰는데 3가드잖아 결국에는. 근데 빌럽스가 뭐 3가드를 그렇게 탐탁치 않아 하는 게 아닌가, 활동량이 좋은 포워드들을 선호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오늘 일단 얘기를 해야 되는 건 그거잖아. 릴라드를 팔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잖아. 그럼 릴라드를 일단 데려간다고 한번 쳐보자. 그럼 어떻게 팀을 짜야 되냐는 거지. 릴라드는 어쨌든 스크린 못 타. 이거는 기대하면 안 돼. 그럼 내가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센터가 스위치가 되는 애가 하나가 나와야 돼. 너키치를 팔고 드레이몬드 같은 유해 선수가 있으면 좋지. 그렇기 때문에 시몬스 같은 선수들이 계속 링크가 나는 거겠지. 당연한 거야. 시몬스 같은 경우는 이선 수비가 굉장히 좋단 말이야. 스크린을 탔을 때 코너에서 help도 많이 가지만 윙에서 help를 오는 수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시몬스가 되게 잘해. 시몬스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그 자리에 원래 누가 있었어? 맥칼럼이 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포틀랜드는 당연히 맥칼럼이랑 시몬스랑 트레이드를 해보고 싶겠지.
일단 릴라드 옆에 맥칼럼, 너키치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다는 게 증명이 됐어. 그럼 얘네를 바꾸려면 누가 와야 되는지를 한번 보자고. 일단 모든 팀은 릴라드를 공략을 하려고 할 거야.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스크린이 걸렸을 때 스위치를 할 수 있어야 돼. 왜? 릴라드는 픽 받고 못 따라가. 그건 증명이 됐어. 그러면 그냥 스위치를 편하게 해줘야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드레이먼드 그린 같은 선수를 원하는 게 첫 번째고, 수비에서 너무나 손실이 크기 때문에 코너가 아닌 45도 윙에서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겠지. 그런 선수들을 데리고 오는 게 일단 1번이 아닌가 싶어. 일단 빅3 해체는 머스트야. 그러니까 이 팀에서 이제 고려해야 될 거는 빅3를 데리고 가느냐 안 데리고 가느냐가 아니라 지금 있는 자원들을 가지고 릴라드를 데리고 우승을 할 수 있는 자원들로 바꿔올 수 있느냐 없느냐잖아. 그럼 아까랑 결국에 연결이 되는 거야. 어떤 센터가 필요해? 스위치를 해줄 수 있는 센터가 필요해. 근데 이 센터는 뭐가 돼야 되냐면 공격에서도 릴라드랑 파트너가 될 수 있어야 돼. 그럼 그냥 공격 얘기를 먼저 하자. 그냥 포틀랜드가 공격에서 뭐가 아쉬웠냐를 얘기를 해보자고. 무조건 릴라드는 스크린을 받고 왼쪽으로 돌파하는 거를 즐겨하는 선수잖아. 그럼 여기서 상대팀은 무조건 릴라드한테 더블 팀에 가까운 수비를 펼쳐. 그럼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두 가지가 나와. 뭐가 나와? 첫 번째, 너키치가 솔로를 하고 들어가는 상황이 나오지. 너키치가 솔로를 하고 들어가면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은 너키치의 림 대시를 막아버리니까 너키치가 3점 라인으로 빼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와. 근데 여기서 받아먹는 게 코빙턴, 데릭 존스 주니어. 근데 데릭 존스 주니어는 애초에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클러치에서 빠질 수밖에 없어. 나 거의 로스터에서 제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코빙턴은 수비에서 너무나 큰 역할을 했잖아. 근데 3점에서 너무 inconsistent한 거야. 어떻게 보면은 선즈의 크라우더랑 비슷했던 거지. 코빙턴 3점이 들어가면 이기고 안 들어가면 지는데 그렇게 해서 우승을 하기는 어떻게 보면 힘든 거잖아. 그러니까 상대팀은 어떻게든 너키치가 공을 잡게 하려고 할 거고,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릴라드의 돌파 레인을 열어주거나 맥칼럼이 잡고 마무리를 하게 하려고 하겠지. 그러니까 이게 릴라드 맥칼럼의 공격 의존도가 너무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수비에서 가뜩이나 사이즈도 작은데 뭘 하기가 힘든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릴라드랑 맥칼럼을 데리고 갈 거면은 공격에서 좀 릴라드와 맥칼럼을 도와줄 수 있는 선수가 있었으면 좋겠었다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뭐야? 수비도 잘해야 되는데 공격에서도 shot creating이 돼야 돼. 이거는 그냥 빅 선수잖아. 릴라드, 맥칼럼, 너키치가 그 정도 salary를 먹었을 때 남는 salary로 그 정도의 선수를 데려오기는 어려웠다.